네, 오랜만에 부천에 위치한 국민차 매매단지에서 인사드립니다. 믿차의 다혜입니다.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차량 기아 프라이드 신형 오디알 일 점 육 CVVT 차량이고요. 삼백이십만 원이라는 저렴한 가격에 나와 있어요. 이 차량 이천구 년 유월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오만 구천팔백사십칠 킬로미터의 차량이에요. 용도 변경 이력 없고요. 사고 이력 있는 차량입니다. 단순 수리, 트렁크 lid, rear 패널 요렇게 들어가 있으니까요. 이 부분 믿차 앱에서 성능 점검표 한번 확인해 주시고 구매 결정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네, 이 차량 보시면 가솔린 차량이고요. 되게 앙증맞네. 연식이 조금 된 차량이기는 한데 연식에 비해서 굉장히 주행거리 짧은 차량이잖아요. 그게 굉장히 큰 장점이 아닐까 싶기는 한데 여기 보시면 여기 보이시나요? 부러졌어. <laughs> 여기도 보시면 여기 살짝 기스 같은 것들 보이고요. 요런 거는 조금 감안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연식이 조금 있고 가격이 굉장히 저렴한 가격대에 나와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타이어 바로 보여드릴게요. 타이어 보시면 타이어 상태 굉장히 깨끗하죠. 뒤쪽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타이어 트레드 굉장히 여유 있게 남아있어요. 휠은 살짝 많이 긁힌 부분이 있기는 한데 타이어 트레드는 여유 있게 남아있는 편이고요. 십오 인치 휠 사용하고 있습니다. 바로 차량 안쪽 탑승해서 차량 안쪽까지 보여드릴까요? 시동 바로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네, 정면 보시면 주행거리 오만 구천팔백사십구 킬로미터 확인하실 수 있고요. 핸들에 이렇게 조작키 있고, 네, 옵션은 상당히 심플한 편. 나머지 기능들은 차량 안쪽에서 같이 한번 보실게요.
차량 안쪽 뭐랄까 되게 중후한 매력이 있는 약간 아빠차 같은 느낌이야. 위쪽 보시면 이렇게 선글라스 수납 공간이 있고요. 내비는 없어요. 아쉽게. 내비는 없고 음, 보시면 이렇게 기능들 간단하게 들어가 있는데 오토 에어컨 있습니다. 오토 에어컨 있고 열선 시트 이렇게 아래쪽에 있고요. 모드 변경 이쪽에서 가능하시고 수납 공간 쭉 보여드릴게요. 이쪽 그리고 이 뒤쪽에 이렇게 컵홀더. 차량 시트 상태는 굉장히 깨끗해요. 이렇게 직물 시트, 이쪽은 가죽인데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런 직물 시트가 또 약간 오래 타도 세월의 흔적이 잘 안 남잖아요. 가죽 시트 같은 경우에는 조금 주름진 부분이 좀 티가 날 수가 있는데 그런 거는 좀 장점인 것 같고, 이제 뒤쪽으로 한번 바로 넘어가 볼까요? 차가 조그매서 되게 귀여워요. 네, 뒤쪽까지 탑승해 봤는데 뒤쪽도 차량 시트 상태는 굉장히 연식에 비해서 좋은 편인 것 같고요. 네, 공간은 막 넉넉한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차체에 비해서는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 뒤쪽 썬팅 살짝 벗겨진, 약간 긁힌 부분이 있거든요. 이 부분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뒤쪽 골드, 이 로고가 좀 마음에 든다. 부자의 상징 같은 느낌이에요. <laughs> 뒤쪽 트렁크 공간 보여드릴게요. 트렁크 공간 보시면은 음, 괜찮은 편이죠. 이렇게 약간 아래쪽에 있어가지고 뭔가 수납하기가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이쪽 열어주시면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까지 있는 차량입니다. 트렁크 공간도 뭐 조그만 차가 소형차인데 그거에 비해서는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차량 기아 프라이드 신형 오디알 일 점 육 CVVT 차량이었고요. 해당 차량 보시면서 마음에 드셨던 분들은 바로 믿차로 전화주세요. 안녕!